우리 신명기 이십칠 장 말씀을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함께 선포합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자들이 백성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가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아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거들랑 에발산, 그 저주의 산과 그리심산, 그 축복의 산에 가서 하나님의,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거기에 석회를 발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그 말씀을 낭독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할 것을 행하라, 이렇게 미리 주문을 했었습니다. 여리고에 이스라엘 백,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여리고성은 취하였으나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아이성에서 패배하게 되었죠. 다시 낙심하고 낙담한 그 여호수아 백성들 하나님께서 격려하시고 아간의 범죄가 하나님 앞에 다시 온전히 드려지게 하시고, 그리고 아이성을 재탈환하게 하셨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모세가 명했던 그 말씀을 온 백성이 지키게 됩니다. 얼마나 간절히 잘 지켰을까요? 모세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그 말씀이 들려지게 하고 들어야 한다는 그 모세의 명령이 얼마나 구구절절 와 닿았을까요? 아, 이래서 모세가 하나님 말씀만을 붙들라고 했구나. 하나님께서 축복하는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에발산과 그리심산 앞에 제단을 쌓고 거기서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고 기록하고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어지게 하되 그 기록된 말씀이 그 제단 돌에 그 석회를 바르고 거기다가 새겨 놓으라는 거죠. 왜냐하면 당시는 그렇게 인쇄술이 좋지 않았을 때니까 어떤 양피지나 혹은 나무에다가 글을 새겼을 때니까요. 그러니까 그 돌에다가 새겨놓고 누구든지 언제든지 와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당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쭉 인도하시면서 우리가 여호수아 말씀을 볼 때 마치 이런 것 같아요. 너희들은 나만 봐라. 너희들은 나에게만 귀를 기울여라. 너희들은 나만 따르면 된다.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할게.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할게. 그때 그 순간에 뭐가 필요하든지 그건 내가 해결할게. 그때 그 순간에 어떤 전쟁의 방식이 필요한지는 거기 가면 내가 다 알려줄게. 다 이끌어줄게. 그때 가면 뭐가 있어야 되는지 내가 다 채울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삶을 도우시고 삶을 해결하시고 삶을 이끌어 가시고 삶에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삶의 모든 것들을 주관해 주시는 그 방법들은 철저하게 베일에 가려져 있게 하시고, 그런 베일에 딱 가려져 있게 하시고, 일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도 안 하시죠. 언급도 안 하시죠. 매 그때 그 순간에 하나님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따라가면 다 드려야 될 땐 다 드리면 되고, 하나님께서 전쟁 가운데 취하랄 건 취하면 되는, 내 형편과 사정과 상태와 수준을 아시고 가장 적절한 길로 인도하실 거기 때문에 내 삶이, 내 가정이, 내 일터가 어떻게 돌봐질지, 어떤 은혜를 누리게 될지, 어떤 모양으로 이기게 될지, 어떻게 차지하게 될지, 그건 다 철저하게 하나님 영역에 숨겨두시고 일절 안 가르쳐 주시고, 너는 나만 봐라. 하나님 음성만 들어라. 하나님께만 귀를 기울여라. 하나님 가자신 길로만 걸어가자. 그것만 지켜라. 그것만 따라라. 우리가 지금 여호수아 말씀을 지금 쭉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그 분명한 뜻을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그래서 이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지나면서 아마 여호수아는 무엇을 분명히 느꼈냐면, 매 순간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따르고, 그리고 따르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제대로 순종했는지 안 했는지를 점검해보고, 이 과정을 이제 분명히 깨닫게 된 거죠. 이 아이성에서부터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있는 그 세겜 주변이라고 하는데, 학자들에 따르면 약 삼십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가 된다. 또한 학자들은 전쟁을 치렀던 전쟁의 용사들과 그리고 길갈의 본진, 즉 자녀들과 여성들은 길갈의 본진에 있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래서 길갈에서 이제 이 에발산까지는 약 오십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된다고 합니다. 그 최소한 삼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정도 거리를 백성들은 몰고 데리고 간 거예요.
이백만 명의 사람들 데리고 가서 모세가 지금 명령했던 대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 하나님이 가장 우선적으로 여겼던 것, 축복의 산인 그 그리심산과 저주의 산인 에발산. 그 제가 거기 가보니까 좌우에 산이 딱 버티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작은 언덕이 하나 있어요. 거기에 제단이 쌓여졌을 것으로 추정하는데, 그래서 오른쪽에는 축복의 산을 두고 왼쪽에는 저주의 산 에발산을 두고 있죠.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가 모세 말대로 그 그리심산과 에발산 사이에 이제 제단을 쌓는데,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여호수아가 에발산 앞에다가 제단을 쌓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그 분명한 불순종의 대가를 치렀죠. 그래서 거기다 제단을 쌓을 때 새 연장으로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쌓아라. 이것에 대해서는 뭐 해석이 분분하지만 제단이란 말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열두 지파를 상징으로 해서 열두 개의 돌을 거기다 놓고, 즉 우리 공동체 전체를 뜻하는 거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잘 다듬어졌나요? 잘 빚어졌나요? 하나님 그분이 쓰실 만한 깨끗한 큰 그릇인가요? 아니죠. 전혀 다듬어져 있지 않죠. 죄로 말미암아 울퉁불퉁, 참 하나님 쓰시기에 하나님 쓰시기에 편할까요? 불편할까요? <laughs> 아니, 우리 사실은 사실대로 좀 인정하고 이렇게 좀 좋은 것만 아멘하는 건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아멘. 불편하더라도 불편하죠. 하나님 우리 이대로 쓰시기가 편합니까? 불편합니까? 아니, 만약에 하나님께서 크고 깨끗한 돌만 찾아 쓰신다면 우리는 쓰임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런 깨끗하고 큰 돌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제단을 쌓을 때, 이건 제 묵상입니다. 다듬어지지 않은 돌을 그 그대로 제단의 돌로 쌓으라는 것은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죠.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하나님 그대로 받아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 제단의 돌 같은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예배를 정말 드릴 만한 제단처럼 쓰임 받을 수 없는 인생인데 하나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 그래서 다듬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또 이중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우리는 자꾸만 뭘 좀 다듬어서 좀 정리하고 좀 살만하고 뭘 좀 갖추고 내가 하나님 앞에 좀 드릴 만할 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지만 하나님 그게 아니라 그러지. 지금 나오라고.
있는 모습 나오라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나갈 수 있는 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다른 어떤 욕심이 있어서는 안 된다. 뭘 좀 다듬고 정리하고 담배 끊고 술 끊고, 물론 끊어지면 감사하죠. 근데 담배 피더라도 하나님 앞에 먼저 나가는 게 우선이고, 술이 안 끊어지더라도 하나님 앞에 은혜 받으러 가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어차피 담배나 술이, 여러분 이렇게 진지하면 여러분이 담배를 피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고, 그렇게 하나님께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야 끊어져야 될 게 끊어지고 정리될 게 그 은혜를 받아야 정리되는 것이니까 있는 모습 그대로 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지금 에발산 앞에다가 제단을 쌓습니다. 거기서 번제와 화목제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져야 될, 태워져야 될 제물과 그리고 또한 화목제물, 성도들 간에 함께 드려진 제물을 서로 먹으면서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그 번제 화목제를 드리죠. 그리고 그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모세가 명한 대로 그 석회를 그 돌 위에 바르고 그 돌 위에다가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는 겁니다. 기록하는 겁니다. 대대 후손들에게 그 말씀이 읽혀지길 바라면서, 대대 후손들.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제 그런 외적인 어떤 기록보다는 오늘 우리에게 기록된 말씀을 이미 주셔서 우리 내적인 마음판에 새겨지기를 원하시죠. 육의 심비에 새겨지기를 원하지. 그 말씀이 늘 읽혀지고 그 말씀이 내한테 각인되어지고 기억되어지고 되새겨지고 묵상되어지고 그 하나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을 읽혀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읽혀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되새기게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만 순종하며 걸어가면 되는데, 그래서 오늘 내 삶의 발걸음 속에 하나님 나에게 이미 말씀하신 것을 내가 얼마나 붙들고 있는가, 내가 얼마나 그것을 지키려고 하는가, 내가 그것을 얼마나 따르려고 하는가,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제대로 들려졌는가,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제대로 기억되어지고 있는가, 그 말씀대로 지켜지고 있는가. 그리고 오늘 삶에 우리의 목적과 방향을 거기다 두라는 거죠. 항상 우리가 욕심이 어떤 욕심이 있냐면, 하나님이 지금 듣고 따르라는 것에 대해서는 잘 듣고 따르지 않으면서 내 삶에 해결이 되고 도움이 되고 길이 되고 꿈이 되고 비전이 되고 내 삶이 잘 살고 내 삶이 더 풍성하고 요거에 대한 음성만 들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 음성이 잘, 잘 안 들렸죠.
서로 간에 방향이 바뀐 거죠. 틀어진 거죠. 하나님은 지금 그거는 나한테 맡겨놔라. 그때가 되면 네가 못 봤던 걸 내가 보게 해줄 테니까. 그때가 되면 너 듣지 못한 걸 내가 듣게 해줄 테니까. 그때가 되면 길이 나타나서 걸어가지 않으면 안 될 만큼 인도해 줄 테니까. 너는 지금 내가 원하는 것 좀 해다오. 내가 지금 말씀 속에 하라 하지 마라. 여러분 잊지 마세요. 구약의 율법은 오늘 우리에게 그것을 지켜야만이 구원을 받아라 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다고 고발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이 구약의 율법을 다 이루어 주셨어요. 다 이루어 주셔서 더 이상 그 요구가 우리에게 요구되지 않는 겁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아라는 그 요구를 예수님이 지켜주셔서 이루어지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너 그 지켜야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지켜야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를 누린다, 그렇게 우리에게 요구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예수님이 주신 은혜는 이제는 그것을 지켜야만이 은혜를 받는 게 아니지만 예수님이 지키신 그 길을 내가 걸어갈 때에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지켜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구원의 조건으로서의 율법이 지켜지는 것은 우리에게 저주입니다. 아무도 지킬 수 없어요. 아무도 율법을 완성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이루시고 난 다음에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이 말씀이 적용되어지게 하실 때, 적용되어지게 하실 때 율법의 말씀이 이제 우리 삶 가운데 성령께 순종함으로 지켜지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목표는 뭐가 되느냐면 하나님 말씀, 신약뿐만 아니라 구약의 말씀들조차도 물론 예수님을 통해 완성되어져 더 이상 지킬, 지킬 필요가 없는 그 폐기되어진 법을 지키라는 게 아니에요. 그런 의식법, 제사법, 동물을 잡고 피를 흘리고 이걸 지키라는 게 아니에요. 율법이 원래 지향했던 원래 그 정신과 의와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정신과 의와 목적을 내 삶의 목표로 두고 그걸 듣고자 하고 그걸 들은 대로 지키고자 삶을 구별할 줄 알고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릴 줄 알고 삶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줄 아는 것, 그게 삶의 목적이 되라는 거예요. 그게 목표가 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어떤 곳에서 어떤 일을 하며 어떤 사업을 하며 어떤 삶을 살지는 하나님이 그 순간에 인도해 가신다는 겁니다. 제가 요즘 청년 교회에 가서 우리 청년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이 젊음의 때가 인생 전체를 볼 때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인데, 다시 오지 않을 기회, 이때 하나님 뭘 원하시는가?
전도서 말씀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어두워지고 기억력이 떨어지고 눈이 약해 성경이 더 이상 안 읽혀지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이 있고 나무그릇과 질그릇이 있으나 누구든지 거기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게 될 것이니까 주를 부르는 자들과 함께 사랑의 그 화평을 쫓는 자들과 함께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되 너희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정욕을 이길 수 있는 기회도 세월이 지나면 점점 약해지는 것 같아요. 뭐가 욕심인지 파악도 잘 안 되고 이미 길들여져 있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육체의 연약함에 내 영적 연약함조차 그런 줄 착각하죠. 착각하죠. 정욕을 이길 수 있는 때도 젊음의 때이다. 젊음의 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청년들에게 멀리 보고 제대로 걸어가야 된다. 뭘 빨리 돈을 더 벌고자 하고 더 안정적, 그 뭐가 더 안정적인지 아무도 모르는데 직장이 안정적인 직장이 있습니까? 여러분 있습니까? 여러분 인생길 한번 되돌아보세요. 국가 상황이나 세계 상황을 볼 때 안정적인 직장이라는 게 있던가요? 잘 모르세요? 안정적인 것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주님 품밖에 없어요. 주님 안에 거하는 것밖에 없는데. 그래서 제가 청년들에게 말씀 중심의 삶, 기도 중심의 삶, 예배 중심의 삶, 그리고 그것이 청지기적 삶을 지향하여 하나님 앞에 삶을 내어드리게 되면 하나님이 그 삶을 도로 나에게 맡기실 때, 시간을 내어드렸더니 하나님이 그 시간이 나에게 다시 너 한번 관리해봐라고 주시고, 내가 물질을 하나님 앞에 다 맡겨드렸더니 하나님이 그 물질을 도로 나에게 맡기시면서 네가 이 물질을 관리해보라고. 그때 직업이 정해지고 삶이 정해지고 방향이 정해지고 하나님 그분의 붙들린 삶을 살게 되죠. 평생 그 긴장감 속에 있지 않습니까? 내가 삶의 여전히 주인이 되어서, 내가 여전히 주인이 되어서 같은 예배를 드리지만 삶 전체를 하나님 앞에 맡겨드려서 공동체 예배를 드리는 사람과 내 삶을 다 살아내면서 주일에 한, 한두 시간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는 것은 겉으로 볼 때는 똑같을지 모르나 그 속 사정과 내용은 완전히, 그 중심은 완전히 다릅니다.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드렸더니 하나님은 월요일 이렇게 살게 하시고, 화요일 이렇게 살게 하시고, 수요일 이렇게 살게 하시고, 목요일 이렇게 살게 하시고. 그래서 주일날 드려지는 공동체 예배는 나 한 사람의 예배가 함께 모이는 우리 한 몸으로서 예배가 돼요. 약한 자들을 돌보고 이끌어줘, 이끌어주고 예배의 환경을 만들어서 더 개인의 예배가 더 뜨거워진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간구하는 것이죠. 삶 전체를 들여서 구별되어진 예배인가? 내 삶에 여러 가지 관리해야 될 것 중에 하나로서의 예배인가? 물론 그 예배 그 과도기가 없이 전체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은 없겠죠. 하지만 목표가 어디로 되어야 되냐면 삶 전체가 하나님께 내어준 바가 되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예수와 연합할 기회가 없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는 우리의 의를 위하여, 죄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내어줌이 되었으나 하나님 우리의 의를 위하여 그를 다시 우리에게 내어주시듯 살리셨다고 로마서 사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우리의 죄를 위하여 예수와 함께 죽을 때 삶 전체를 하나님 앞에 진멸당하듯 내어드리게 되죠. 근데 하나님은 내가 내어드린 내 삶을 다시 나에게 맡기시면서 하나님 앞에 바쳐진 깨끗한 그릇처럼 하나님 은혜가 담겨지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 말씀을 통해 그 헤렘, 진멸 명령이 실행되게 하시죠. 죄로, 말, 죄로 인해서는 우리는 철저하게 진멸되어져야 되나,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의 기회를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내어드렸던 희생 제사가 하나님 다시 살려주셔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두 마리의 염소를 잡았다 하잖아요. 한 마리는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질 죽음의 대가로 번제로 드려지나, 한 마리는 광야에 있는 그 아사셀에게 안수하여 보냅니다. 우리 인생의 예배는 하나님 앞에 드려질 죄 대가일 뿐만 아니라 또한 남겨진 삶에서 죄의 책임을 지고 예수 바라보고 따르는 인생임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기회로서의 삶, 하나님 그분을 드러내실 하나님 나라의 회복의 차원에서의 삶, 그거는 베일에 가려두시고 가려두시고 여러분 가정의 문제를 해결할 일은 베일에 가려두시고, 좀 현실적으로 좀 적용해 볼게요. 회사에 당장 어렵고 힘든 거는 철저하게 안 가르쳐 주시고, 이 불편한 분위기를 이겨내면 설교한다는 게 얼마나 믿음이 필요한지 몰라요. <laughs> 근데 그건 다 진짜 베일에 가려져 있어요. 분명히 방법을 갖고 계신데, 분명히 하나님이 내 자녀 문제든 내 가정의 문제든 내 일터의 문제든 해결책이 있으실까요? 없으실까요? 있어요. 근데 그건 철저하게 딱 숨겨두시고 감추어두시고 일절 입도 뻥긋 안 하시고 전혀 뉘앙스도 한번 안 나더라. 그리고 딱 저를 이렇게 우리를 보고 계시죠. 자, 너는 어떡할래? 아, 물론 우리 하나님 이렇게 째려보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어쨌든 <laughs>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자, 내한테 하나님께 방법이 다 있다. 그러면 자, 이 상황 너는 어떡할래? 너는 어떡할래? 그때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못하는 것에 대한 이 지나친 요구가 아니죠. 이거죠. 정말 죽을 것 같지만 예배의 자리를 지켜내고, 당장의 방법이, 방법과 돈이 필요한데 말씀의 자리로 딱 가서 오늘 또 나에게는 이 말씀이 양식이고 이 말씀이 삶의 기준이고 이 말씀이 삶의 목표고 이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만이 내 삶의 유일한 힘입니다. 바들바들 떨리죠. 당장 나가서 돈이라도 벌어야 되고 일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긴장감 속에 그 해결책이 하나님께 있는데 하나님은 그거 해결에 대해서는 일절 언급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 물으시죠. 말, 말, 하나님 말씀을 들었냐? 그 말씀만 따라가겠느냐? 하나님 말씀을 들었냐? 그 말씀만 따라가겠느냐? 이게 믿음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는 하나님께 맡겨놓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확인하며 사는 게 믿음의 길이에요. 어떤 방식으로 어떤 길이 나타날지는 그건 하나님이 그 순간에 알려주실 거고. 아, 지금 여러분 아멘을 안 하니까 제 거 반복이 되잖아요, 지금. 이 설교 마치고 나면 우리 집에 가면 한 분이 굉장히 싫어해요. 말 반복되는 거 얼마나 싫어하는지. 참 여러분은 정말 행복하시겠어요. 좋은 사모님을 두셔가지고 남편 목사를 얼마나 단속하는지. 근데 여러분 정말입니다. 하나님 그 모든 거 일절 우리한테 안 가르쳐 주세요. 너는 내 시킨 대로만 하면 된다.
내시겠다. 근데 여러분, 신앙의 선배들과 구약에 나오는 백성들의 신앙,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누렸던 사람들의 얘기를 보십시오. 어느 순간은 성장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듣고 수동적으로 기계적으로 따라가기만 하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오히려 네가 뭘 말하든지 뭘 요구하든지 내가 다 들어줄게. 그래서 그 엘리사의 행보도 그랬고요. 하나님께서 더 깊은 관계 속에 걸어갔던 사람들의 요구를 다 들어주셨어요. 왜냐하면 그 요구 자체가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며 따르고자 하는 일에 맞춰져 있다 보니까 그들 눈에 이제 뭐가 보이기 시작하냐면 하나님 나라 기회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하나님 나라 영광의 그런 기회들이 포착되면서 하나님께 뭐든지 얘기하고 하나님이 그들이 말한 대로 그대로 행해 주시죠. 그리고 그들이 본대로 그것이 목표가 되고 그들이 행하고자 하는 것이 방법이 되게 하시고 그 일이 이루어지게 하실 때 오늘 우리에게 모든 것이 달려 있는 것처럼, 모든 것이 나에게 달려 있는 것처럼 그렇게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그 경지까지 자라가게 하시는 거예요. 완전히 하나님 앞에 붙들려서 하나님 그분이 말씀하시는 대로 수동적으로 완전히 피동적으로 끌려가는 듯 보이지만 그렇게 걸어가다 보면 나중에 여호수아가 보잖아요. 태양아 멈추거라, 달아 그 자리에 섰거라. 그게 하나님이 가르쳐 준지 안 가르쳐 준지 나오지가 않아요. 근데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며 그 나라를 쌓아오고자 하는 여호수아에게 자기도 모르게 믿음의 선포가 나왔는데 그게 태양도 멈추게 하고 달도 서게 만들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런데 그런 내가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꿈꾸고 무엇을 행하든지 하나님 그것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그 일이 나부터 하나님 말씀 앞에 철저히 인내하고자 하고 나부터 말씀 그 자체가 전부가 되고 듣고자 하고 말씀이 지금 하지 말라는 걸 목표로 두고 하지 않으려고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말씀이 하라는 것은 하라는 것을 내 삶의 목표로 두고 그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구하는 것, 그게 삶의 목표와 내용이 될 때 어떤 곳에서 어떤 일을 감당하며 어떤 지혜가 필요하며 어떤 사람이 필요하며 이건 하나님이 그때 가면 다 채워주시는 거예요. 다 채워.
그래서 오늘 우리 인생길을 그렇게 하나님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러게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의 자리가 살아나기를 축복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은혜를 간구하는 이 구별됨의 기회가 되기를 원하며, 삶의 목표가 하나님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으려는 은혜를 간구하고, 삶의 목표가 하나님이 하라는 것을 듣고 그것을 실천하려고 할 때 내 삶의 꿈과 비전, 또 방향, 계획, 수단, 방법, 능력, 하나님 그때 그 순간에 다 해결해 주시고 나로 하여금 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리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 자리에서 함께 걸어가는, 항상 하나님 나라를 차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